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형님들 알로우. 이번 판에는 제이스 정글입니다. 제이스 정글이 원래 한때 몇 번 나왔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졌는데, 사실 제이스 정글 형님들 지금 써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제이스 정글이 일단 한 5레벨 때부터가 전성기거든요. 한 Q스킬 한 3개 정도 찍을 때부터가 진짜 제이스가 폼을 변환하면서 때려대는 그 엄청난 공격 스킬들의 딜량이 진짜 무지막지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4레벨 때까지가 조금 힘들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제이스는 진짜 강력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이스가 폼을 변환할 때마다 이동 속도가 증가하고, 이런 폼을 여기서 관문을 열면은 또 굉장히 그거잖아요. 빨라지잖아요. 그래서 제이스가 형님들 기동성도 참 괜찮고 여러가지로 정글을 쓰기 나쁘지가 않아요. 근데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제이스 정글 하면은 상대편은 제이스가 정글이라는 생각을 잘 못해요. 미드 아니면 top이겠거니 생각하고 제이스를 생각하면서 미드랑 top을 딱 어떻게 픽을 하거든요. 그것부터가 이미 시작부터 형님들, 아 잠깐만요. 오, 이거 leash가 너무 아쉬운데? 여기서 형님들 저는 그냥 이 스킬을 찍고요. 아무래도 이 멍청한 카타리나의 머리통에다가 좀 망치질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형님들. 이런 식으로 그냥 막탄 제가 쳐야 됩니다. 멍청한 돌덩어리한테 막탄 양보할 수 없죠. 이게 바로 그러니까 제이스 정글의 아주 집요한 2렙 갱킹이에요. 제이스 정글은 이런 식으로 2렙 갱킹을 충분히 가능한 정글이기 때문에 그렇게 약간 생각 없이 라인을 밀어대면서 돌덩어리랑 싸우고 있는 카타리나는 바로 가서 죽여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원래 이게 이렇게 저렙 단계에서는 이렇게 관문을 함부로 열면 안 돼요. mana가 워낙 많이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mana를 아껴주면서 관문을 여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이 녀석 불 이렇게 돌려가면서 먹고요. 상대 정글이 뭐지? 그브? 근데 그브가 아주 멍청하게도 정복자를 들고 지금 그브를 하고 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저 그레이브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죠? 이 프로게이머? 이 타이밍에 갑자기 저희 정글에 들어와가지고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는 게 웅도 박사가 라인이 좀 많이 밀리고 있구나. 깜짝 좀 놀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레이브즈가 bottom에 보이거든요. 근데 그레이브즈가 역법을 했네요. 벌써 역법을 하고 bottom에 갔었네.
적 더블 킬.
뭐 나쁘진 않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카타리나를 좀 조져버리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일로와 이 자식아. <laughs> 이런 식으로 형님들 카타리나가 말파이트 킬각을 잡으려고 하면은 여지없이 저의 제이스가 옆구리에서 튀어나와서 카타리나를 언제든지 조져버릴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멍청한 돌덩어리는 말파이트 형님도 나쁘지 않은데? 카타리나 상대로 원래 생각보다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카타리나 상대로 말파이트를 카운터라고 뽑아놓고 사실 그게 그렇게 카운터가 아니거든요. 많이 혼나곤 하는데 저 말파이트 형님 아주 깜찍하게도 나름 카타리나 형님이랑 아주 1대1 아주 열심히 해주고 계세요. 그 정도면 나쁘지 않죠. 잠깐만요. 아무래도 이거 제이스한테 저의 매운맛을, 저의 블루에 섣불리 들어와서 저를 감시하려고 한 제이스한테 저의 매운맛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거든요. 일로와 이 자식아. 밀어내고, 그렇죠. 플래시는 형님 그냥 꽁으로 빼버리는 거예요. 혹시 그레이브즈가 저희 문도 박사를 괴롭히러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와드 하나 박아주고 시팅까지 완벽하게 해주고 집에 돌아갑니다. 지금 저희 현상금 벌써 150원 붙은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렇게 사주고요. 키아까지 하나 사줄게요. 제이스 정글로 만약에 여신의 눈물까지 산다 하신다면은 그건 미친 짓이에요. 그냥 플래시 쓰고 도망갔으면 좋겠어요. 제발. 죽으실 것 같아요. 근데 카타리나가 저거 못 주웠다. 잠깐만, 이거 지금 그레이브즈가 선 넘으려고 하거든요? 그레이브즈 따위가 지금 제 거 카정시간 거 좀 못 참거든요, 진짜로? 뒤졌다. 이미 먹고 쬐네? 아, 살짝 빡치는데. 뒤질래? 이런 식으로 형님들 그레이브즈가 너무 아니, 카타리나가 딱 보니까 이렇게 할 줄 알았어요. 그레이브즈랑 힘을 합쳐서 저를 노릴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순식간에 카타리나 걸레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백핑을 찍어줘도 설마 당하진 않겠지. 이럴 때 형님들 저의 늑대와 저 위쪽에 두꺼비가 있지만 저걸 먹으러 가는 건 정신이 나간 겁니다. 바로 그레이브즈 정글에 들어가서 저의 칼라브리 세빈 그레이브즈에게 복수를 해줘야 돼요. 저기서 저렇게 하루 종일 시간 낭비를 하고 있는데 저는 바로 어떤 대가를 치르는지 알려줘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Bottom nice. 이런 식으로 해주고 형님도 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골렘까지 빼먹은 다음에 아트록스의 다이브 각을 아주 살짝 볼 거예요. 근데 아트록스 피가 너무 많네. 좀 아트록스 다이브는 좀 어렵고요. 그냥 강타 써서 골렘까지 빨리 빼먹을게요. 그레이브즈가 어차피 아주 멍청하게 bottom에서 하루 종일 있거든요. 미드는 초반에 두 번이나 카타를 죽여줬기 때문에 무조건 주도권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카타가 그 와중에 로밍까지 한번 갔단 말이에요. 아, 근데 잡고 싶다. 아, 제이스. 좀 무리겠죠? 그냥 뺄게요.
두꺼비랑 늑대 먹으러 가야겠다. 딱히 할 게 없네. 진짜 아트록스 죽이고 싶거든요. 근데 마나를 좀 아껴가지고 아트록스 한번 노려야겠어. 저 아트록스만 한번 죽이면은 저 top에 저 균형만 깨뜨리면 텐데 아트록스가 문도 따위를 상대로 아주 상당히 쫄아있거든요. 이해가 잘 안 됩니다. 문도가 굉장히 패기 싸움에서 이겼나봐요. 카타리나 근데 진짜 불쌍하다. 저기 말파이트 상대로 한번 주도권 뺏기면 저렇게 되거든요. 불쌍하니까 한 번 더 가서 뭐 좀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마지막 돌덩어리 굴려 형. 그렇지. 불쌍하면 원래 형님들 더 불쌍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말파이트 형님과 함께 채굴까지 하면서 미드 정글의 주도권을 확실하게 굳혀야죠. 빼자. 그브가 와서 무관희생자 쓰고 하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자, 용사가 얼마지? 용사 나오네. 용사 나오면 집에 갈게요. 용사가 나오고 나면은 또 제이스가 쿨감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용사가 나오고 나면 제이스는 또 다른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말파이트 형님은 제가 너무나도 열심히 케어를 해드렸기 때문에 아마 저한테 블루를 달라고 함부로 말하지 못할 거예요. 저는 바로 블루에 달려가서 블루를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이스가 또 mana가 많이 들기 때문에 블루를 먹어놓으면 굉장히 기분 좋거든요. 그레이브즈는 아주 바보처럼 레드를 먹으러 간 게 뻔하기 때문에 레드 쪽에 백핑을 찍어주겠습니다. 아, 이미 뭐 먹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질리언 대 저 브랜드 서폿의 싸움은 사실 근데 진짜 관여가 많이 없으면 브랜드가 유리한 게 맞긴 하거든요. bottom은 저희가 워낙 픽이 세게 가져갔기 때문에 오, 쟤네가 근데 로밍충들이 많아서 백핑을 좀 잘 찍어줘야 되는데 저희 편이 상당히 지금 전체적으로 팀워크가 좀 나쁘지 않아요. 그레이브즈는 자신의 모습을 아주 훤히 보여주고 있죠. 전부자 그레이브즈는 초반에 아주 좀 치명적인 척하면서 그 역버프, 오 잠깐만, 잠깐만, 얘 잡자, 얘 잡자, 얘 잡자, 얘 잡자, 얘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야 개자식아. 오, 이 상당히 콤보가 날카로운데요? 오, 형! 아, 근데 이게 사실은 내가 말파이트 형한테 얘 같이 잡자고 한 건데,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말파이트 형님이 카타를 보셨어요. 이게 약간 조금 좀 아쉽다, 센스. 남 탓하는 건 아니고요. 원래 이럴 때는 무조건 그 부분을 더 팀적으로 이득인데 말파이트 형님의 동체 시력이 살짝 아쉽긴 했어요. 원래 확실하게 죽일 수 있는 건데 그레이브즈가 좀 잘했어요. 그레이브즈가 벽에다가 Q를 쓰면서 저에게 스킬을 굉장히 잘 맞추면서 임기응변이 좀 좋았거든요.
좀 아쉽네요 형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제이스 정글 구데기 같네. 아, 이게 나도 스킬 다 맞췄는데도 내가 진 거 보니까 템도 제가 더 좋았거든? 제이스가 확실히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넌 뒤졌다. 한 자식이 지금 우리 bottom을 지금 이렇게까지 괴롭힌다고요?
살고
뒤졌습니다. 개자식 그냥 망치로 머리를 뽀개버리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저희는 지금까지 bottom을 한 번도 갱킹을 하지 않았지만 저희 편 bottom이 가장 제가 필요할 때, 가장 중요할 때 뛰쳐나와서 해머로 막 상대편의 머리통을 부셔버리는 거예요. 오, 형 나 좀 줘. 서포 주제, 어? 이 자식 이건 내 거다? 오, 그렇죠. 이 녀석이 지금 서포 주제에 제가 모처럼 CS 좀 먹으러 왔는데 저희 CS 다 뺏어먹으려고 했다고요. 뺏어먹으려고 한 게 아니고 뺏어 먹었어요. 그레이브즈가 그리고 아까 전에 라인 커버를 좀 많이 쳤거든요. bottom에서 계속. 그래가지고 좀 잘 컸어요. 라인 좀 많이 먹어서 이 자식도 화를 못 참네요. 관문이 안 열리지? 후였나? 말파형 궁 있나? 말파 형님은 제가 잘 키워놨기 때문에, 원래 자기가 잘 키워놓으면은 항상 그 라인을 이용해가지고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데리고 다닌 다음에 형님들 찢어버려야 돼요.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연막탄을 왜 이렇게 활용을 잘해? 내 거야, 이 자식. <laughs> 이런 식으로 형님들, 저는 말파이트 펫처럼 데리고 다니면서, 오히려 제가 아까 전에 그한테 졌잖아요. 저의 부족한 기량을 오히려 이런 식으로 아주 야비하게 극복해서 그레이브즈 찢어버리는 거예요. 아주 더러운 거죠. 이래서 제가 형님들 이런 플레이를 하고 싶어서 말파이트 키워놨던 거예요. 롤이 팀게임이지 1대1 게임이 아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저는 아주 저의 힘이 부족하면은 머리를 굴려가지고 저희 편을 이용해서 상대편을 찢어버립니다. 기다렸다가 뒤치기로 지금 케이틀린 징크스 지금 질리언 어디 갔죠? 질리언이 오기 전에 케이틀린 조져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질리언이 궁 써주려나? 궁 있나? 그냥 빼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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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오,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내가 괜히 사지로 내본 것 같은데.
날뛰고
이렇게 집에 가야겠다. 저의 평판이 떨어지기 전에 마치고 토 껴야 될 것 같아요. Jungling 좀 하러 갈게요. 솔직히 지금 jungling 너무 안 하고 너무 낄낄대면서 돌아다니기만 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그브랑 렙차가 나버리기 때문에 jungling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말파 형이랑 근데 우리가 약간 역겨운 게 뭐냐면 미드가 말파고 top은 문도거든요. 우리 더블 덩치가 mid top에 서있기 때문에 그 점이 약간 역겨운 포인트예요.
전장의 지배자.
사실상 게임은 제 생각에 근데 이미 약간 좀 많이 터친 것 같아요.
Bottom이 생각보다 상대 bottom이 너무 많이 터졌어요. 거의 먹어주고. 카타리나는 이미 아마 멘탈이 나갔을 거거든요. 정말 그레이브즈의 레드에 아무래도 침범하고 싶은데 그레이브즈가 아까부터 살짝 연막탄 활용 잘하는 척 하는데 진짜 꼴보기 싫거든요. 뒤질래요? 뒤져 이 자식아. 그쵸? 이런 식으로 형님들 저는 그레이브즈를 찢어버립니다 결국에. <laughs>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저는 형님들 이런 식으로 그레이브즈를 찢어버린 다음에 바로 그 순간 점멸을 아낌없이 활용하면서 탈출까지 하는 그런 아주 형님들 서커스의 귀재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멍청한 그레이브즈는 나름대로 3-3이라는 나쁘지 않은 캐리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여기 저한테 한번 밉보인 순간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여기 피아노가 박혀있었구나. 저는 이런 식으로 항상 복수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레이브즈는 뇌지컬에서 절 당해낼 수가 없는 거죠. 원래 레드까지 뺏었으면 더 기분 좋았을 텐데 한번 더 가볼래? 왠지 그레이브즈가 지금 레드 먹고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럴 때 또 말파이트를 이용해야 돼요. 진짜 이 자식아. <laughs> 이게 바로 형님들, 이래서 내가 말파이트가 잘 크면 되게 기분 좋다니까요. 전 딜말파를 잘 키워놓으면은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아주 꿀잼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시시게 그냥 말파이트한테 맡겨놓고 저는 아주 역겹게 <clears throat> 뒤에서 딜로 마지막 킬딸만 치면 되는 거라서 기분이 좋은 거죠. 잠깐만요. 이거 우리 bottom 자꾸 괴롭히거든요, 이 자식들이. 카타리나 가서 두들겨 맞기만 하네. 우리 형님들 괴롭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poking 딜 장난 아니지. 피앙까지 지워주고 제가 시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아래쪽에 버프가 잔뜩 나왔지만 저탄 걸 먹으러 갈 시간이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핑 하나 봐가지고 그레이브즈의 두꺼비를 바로 일단 먼저 뿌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레이브즈 아무것도 못 먹게 해줘야 되거든요. 저를 아까 전에 솔킬 낸 그레이브즈는 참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빨리 먹자. Bottom dive각도 봐줘야 되거든요. 여기 아마 와드 해놓긴 했을 텐데, 아, 빼야겠다. 이거 약간 애매해. 집에 가서 템 산 다음에 아래쪽 정글이나 돌게요. 드락사를 먼저 살까? 아, 그림자검이 근데 또 나쁘지 않거든요. 아, 근데 이건 돈이 많으니까 이렇게 사고요. 그쵸 형님들. 이번 판은 물론 팀운도 나쁘지 않았지만 제이스 정글이 생각보다 다재다능한 데다가 가끔씩 잘하는 척하고 싶을 때 뽑으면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형님들도 심심할 때 제이스 정글을 한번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